심리학자이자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대화법의 저자 나이토 요시히토가 들려주는 어떤 사람도 내 편으로 만드는 심리 대화법 5가지입니다. 필요한 말을 센스 있게 하는 대화의 테크닉을 발휘하여 일과 인간관계를 성공으로 이끄는 데 도움이 되는 지침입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생각을 내게 유리하게 리드한다. 말을 잘하는 사람은 질문을 할 때나 의견을 내놓을 때 자신의 생각대로 대화의 방향을 잘 이끌어 나간다. 이런 식으로 자신에게 유리한 반응을 유도하는 기술을 심리학에서는 리딩이라고 한다. 미국 켄터키 주립대 마리아 자라고자 교수는 대화를 하면서 조금은 강제적으로 비춰지더라도 리딩 기법을 실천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끌려오게 마련이라고 했다. 예를 들어 신입사원에게 기계의 조작법을 설명할 때 조작은 매우 간단하니까 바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라며 조작이 간단하다고 전제한 리딩을 서두에 사용하면 상대방의 긴장을 풀어줄 수 있다. 두 번째, 작은 일에 신경질을 내면 하찮아 보인다. 금방 흥분하고 화를 내는 것은 정신적으로 약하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이라는 인식을 준다. 이처럼 작은 일에 지나치게 신경질적이면 자칫 하찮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한다. 만약 누군가가 실수를 해도 작은 일이라면 눈 감아주는 게 좋다. 만나기로 한 상대가 1분이라도 늦으면 불같이 화를 내거나 내 온 차가 너무 미지근하다고 분노하거나 도장이 아주 조금 삐뚤어졌다고 해서 서류를 다시 작성해 오라고 지시하는 것은 너무 속이 좁다는 인상을 줄 뿐 아니라 상대방이 공연히 까다롭게 군다는 불만을 품게 되어 관계가 나빠지기 십상이다. 세 번째, 꺼내기 힘든 말일수록 상큼하게 하자. 꺼내기 어려운 이야기는 밝게 웃으면서 분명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 힘들게 머뭇거리면서 말하면 상대는 금세 방어 자세로 나오면서 말을 끝나기도 전에 고개를 저을지 모른다. 반면 살짝 미소를 지으면서 분명하게 표현하면 듣는 쪽에서는 일단 경계심을 풀게 되니 하기 어려운 말이라도 전달하기가 쉬워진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기 주장을 할 때도 되도록 확실하게 전달하는 것이 좋다. 만일 상사가 불합리한 일로 야단을 친다면 불만을 그냥 꿀꺽 삼키지 말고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으며 부딪혀보자. 단, 이때 안색을 바꾸고 화를 내며 대응해서는 안 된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라는 말도 있지만 기분이 좋지 않다고 상대와 똑같이 불쾌한 얼굴로 받아치는 건 인간관계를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다. 네 번째, 상대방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나 표정을 더 믿는다. 기꺼이 도와주겠다고 말해놓고 실제로 도움을 요청하면 귀찮다는 표정을 짓는다면 누구라도 그 사람과는 두 번 다시 상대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자신이 한 말을 직접적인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어려울 듯 싶으면 애초에 꺼내지 않는 것이 좋다. 할 수 없는 일을 하겠다고 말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다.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 지키지 못하는 것은 좋지 않은 모습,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며 자신에 대한 평가를 낮추기만 할 뿐이다. 한번 뱉은 말은 반드시 실행하는 언행일치를 보여주는 사람이 진짜 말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다섯 번째, 절대로 의견을 바꾸지 않는 사람과는 실랑이를 하지 마라. 세상에는 절대로 자신의 신념이나 의견을 꺾지 않는 완고한 사람들이 있다. 만약 그런 사람과 대화를 나누게 되었다면 그의 의견을 바꾸려는 무모한 시도는 하지 않는 게 바람직하다. 이길 수 없는 노래에서는 재빨리 물러나는 게 앞일을 전망하기가 쉬워진다. 인생에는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반드시 찾아온다. 무리해서 이긴다 해도 만신창이가 되어 상처를 받는다면 처음부터 상처를 적게 받을 방법을 선택하는 전략, 즉 내가 먼저 물러나는 것을 선택하는 편이 낫다. 타인을 바꾸는 데 들이는 노력이 100이라면 나 자신과 타협하는 데에는 그보다 훨씬 적은 노력이면 된다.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대화법의 저자 나이토 요시히토가 들려주는 어떤 사람도 내 편으로 만드는 심리 대화법 5가지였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